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육십칠 년 양띠분들에게 진정한 인덕과 명예의 좋은 기운이 크게 들어오는 달이 됩니다. 무속적으로 인연귀인이라 하는데 이는 큰 귀인운이 들어와 나를 돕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주변에 모여드는 현상이에요. 그간 해결되지 않던 일이나 오래 참아온 고단함이 삶을 단단하게 해준다는 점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사주명리학에서 을사와 을유가 만나는 시기에는 식신과 인성이 조화를 이루어 마음과 몸이 한층 더 건강해지는 힘을 받게 됩니다. 만약 갑자기 일이 어려워진다 느끼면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좋은 기운이 들어올 준비를 하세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복을 부르는 간단한 생활 습관과 풍수에서 전하는 생활 속 작은 비법까지 친절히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 느낀 마음을 댓글로 남기면 운이 더욱 쌓여간다는 전통이 있습니다. 먼저 육십칠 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은 가을의 정기가 짙어지며 만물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을사라는 이름으로 불과 나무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고 구월에는 을유라는 쇠의 기운이 더해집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 시기를 가을 바람이 모든 잡념을 걷어내고 진실만이 남는 때라고 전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오행의 흐름 속 양띠에게는 자신의 실력과 마음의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기운이 붙는 달입니다. 양의 고정된 오행은 흙에 해당하고 흙은 가을 쇠의 기운을 만나면 자기 자신을 더욱 지탱하고 주변을 포용하는 힘이 강해집니다. 불교적 관점에서는 이 시기 인연의 씨앗이 무르익는 달로 이미 해온 노력이 마음의 평온과 새로운 복의 씨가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이달 양띠분들은 조화와 배려의 덕목이 더욱 빛나고 주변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거나 뜻하지 않은 감사를 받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특히 을이라는 나무 기운과 유라는 소의 기운은 서로를 견제하는 관계인데 이런 견제 속에서 양띠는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고 유연하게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이 더욱 부각됩니다. 이게 바로 사주 용신의 도움을 받는 모습입니다. 용신이란 부족하거나 지나친 부분을 자연스럽게 중화시켜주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달의 양띠는 자신의 내면에 깃든 따뜻한 흙의 힘으로 주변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고 더욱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이전에 해왔던 정직함과 꾸준함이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으로는 곧은 길 끝에 복을 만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그동안 조용히 쌓아온 덕과 의로움이 주변의 인정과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는 순간을 맞게 됩니다. 속마음을 감추기보다 솔직하게 의견을 전달하고 작은 도움이라도 먼저 베풀면 그만큼 큰 복으로 다시 돌아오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기존의 인간관계를 돌아보고 꼭 감사의 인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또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온다면 망설임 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큰 변화의 결실은 새로운 시작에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조그마한 만남이나 대화도 놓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내 진심을 담아 행동한다면 금전운, 사업운, 직장운 모두 더해져 크게 상승하는 길이 열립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에 드디어 진전이 생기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그간 노력이 인정받아 포상이나 승진 소식이 들릴 수 있으며 개인 사업자라면 새로운 거래처 또는 협력 제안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가족 안에서도 서로의 이해와 응원이 커지면서 집안이 한결 더 든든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작은 부탁이나 새로운 만남에 숨어 있습니다. 무속신앙에서 귀인의 조짐이란 말이 있는데 내가 살짝 망설였던 자리 혹은 너무 사소해 보였던 제안을 받아들이면 그 안에 큰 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나가는 인연, 대수롭지 않게 느껴졌던 만남에서 연락이 온다면 반드시 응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에 조심할 일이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혹시 예상과 다르게 일이 흘러가거나 계획에 작은 변화가 생기더라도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변화는 다시 복이 되어 돌아온다고 전합니다. 즉흥적으로 감정이 흔들리거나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잠시 기다리며 더 넓은 관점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문제 안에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달, 양띠의 마음은 예전보다 더 튼튼해지고 세상의 변화도 꿋꿋이 맞이할 수 있는 힘이 들어섭니다. 다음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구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은 가을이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는 절기이며 올해는 을사년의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바람이 을유월의 맑고 투명한 기운과 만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을이라는 힘이 두 번 겹쳐지는 시기라 목기, 즉 자라나는 힘이 아주 크게 작용합니다. 무속적으로는 목기가 강하면 새로움과 성장, 확장, 행운의 문이 활짝 열리는 때로 여깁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조화로운 기운을 가진 띠인데 이달의 유, 기운이 더해지면서 주변 환경으로부터 돋보이는 기회가 자연스레 찾아옵니다. 큰 나무가 가을 햇살 아래에서 열매를 맺듯 작은 성취가 쌓여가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재물복의 상관관계를 구체적으로 보면 양띠는 토의 힘이 안정감을 주지만 구월에 금기운이 토를 단단하게 다져주어 자신의 노력에 따른 결과가 훨씬 선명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그만큼 재물운의 흐름이 쌓여가는 느낌이 강해지고 도약의 기회가 곳곳에서 비춥니다. 무속신앙적으로 말하는 귀인의 손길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며 도움과 제안이 평소보다 많아지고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 등 가까운 사람들이 양띠에게 기쁜 소식이나 든든한 지원을 전해주는 모습이 강하게 보입니다.
이번 달 양띠의 좋은 점은 평소보다 자신의 재능과 노력이 인정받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본인의 정직함과 차분함이 크게 빛을 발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뢰를 받게 되고 크고 작은 보상이나 칭찬 혹은 뜻밖의 선물 같은 금전적 행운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변에서 인정받을 때 자신감이 더욱 커지고 마음이 여유롭고 풍족해지니 작은 기쁨이 연달아 이어집니다. 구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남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말의 기운이 복을 끌어들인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좋은 정보, 좋은 제안, 돈이 되는 기회가 대화 속에서 튀어나오는 흐름이 있으니 모임이나 회의 또는 지인과의 연락을 자주 이어가면 복이 배가 됩니다. 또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필요 없는 지출을 다시 꼼꼼히 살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작은 정비를 하면 재물의 물줄기가 막힘없이 흘러 뜻하지 않은 금전의 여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기회가 한 번 더 손에 잡히는 순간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흐름을 복이 다시 찾아오는 복기운이라 부릅니다. 새로운 거래, 투자, 혹은 알지 못했던 금전적 보상이 예고 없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이니 평소보다 열린 마음으로 제안을 받아들이시면 좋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나 조금 멀리 있는 지인이 먼저 소식을 전해올 때입니다. 이런 인연은 올가을 양띠에게 새로운 재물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직간접적으로 금전운이 연결될 수 있으니 소식을 들으면 반드시 답을 주고 작은 도움이라도 요청이 들어올 때는 적극적으로 응답하셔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많은 약속이나 계획을 한꺼번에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계획을 적절히 나누고 하나씩 순서대로 지켜가며 추진하면 운이 더 크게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을 하든 내 마음의 중심을 단단히 잡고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나아가면 구월의 재물복은 넉넉히 쌓이고 그 기운이 오래 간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육십칠 년생 양띠의 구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나무와 쇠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 한 해의 변화가 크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에서는 따스한 땅의 기운이 깔려 있는데 이달은 그 흐름을 더욱 견고하게 다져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신앙에서는 땅이 넉넉하게 물을 품듯 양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꿈과 희망이 차츰차츰 현실로 드러나는 때라고 합니다. 이런 변화의 시기에 양띠는 누군가의 응원과 보살핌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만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서로 다른 성질의 힘들이 모이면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는 뜻인데 이번 구월이 바로 그런 달입니다.
양띠에게 주어진 자연스러운 부드러움과 성실함이 겉으로 드러나고 오랫동안 묵혀뒀던 재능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알아봐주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달의 좋은 점은 작은 관심과 배려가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주변에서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면 양띠가 가진 솔직함과 포근함을 꺼내 보여주는 것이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무속적으로 복의 씨앗이 싹 튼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씨앗은 평소에 쌓아온 덕, 따뜻한 마음, 그리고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에서 자라난다고 보는데 이번 달에는 그 결실이 하나둘 현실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나의 작은 경험과 생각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양띠는 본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지만 이달만큼은 자신이 겪은 소소한 성공이나 따뜻한 이야기를 나눌수록 더 큰 기운이 들어온다고 봅니다. 무속적으로 이럴 때는 마음과 말이 복을 불러오는 다리 역할을 하니 평소보다 더 친절하고 긍정적인 말을 주변에 많이 전해주면 좋습니다. 꼭 실천해야 할 또 한 가지는 예전에 미뤄뒀던 일이나 약속이 있다면 이번 달에 다시 용기 내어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기다린 만큼 더욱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힘이 작동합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도움이나 지원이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오래전 알았던 사람으로부터 응원이나 새로운 제안을 받거나 작은 선물을 받는 듯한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는 손님 중에 복이 온다는 무속적 해석과 맞닿아 있습니다. 대박 신호는 하루 중 긍정적 소식이 두 번 이상 겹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좋은 연락, 오후에 우연한 칭찬이나 금전적 이익의 소문이 이어진다면 반드시 그날은 자신을 위해 작게라도 투자하거나 따뜻한 기부나 베풀을 실천하면 그 복이 크게 불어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마음의 여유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약간의 오해나 소란이 생긴다 해도 긍정적인 대화로 풀어나가면 오히려 그 상황이 양띠의 신뢰와 명예를 높여주는 계기가 됩니다. 무속에서는 막힌 복은 웃음으로 푼다는 말이 있듯 작은 오해나 답답함이 느껴질 땐 가벼운 대화로 마음을 먼저 열면 복이 순조롭게 들어오니 언제 어디서든 희망과 웃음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비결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칠 년생 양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대자연이 한결 견고해지는 시기로 흐르는 계절의 바람결이 어느 때보다 조화롭게 감돌아 양띠에게 새로운 기운을 부드럽게 불어넣어주는 달입니다. 무속에서는 색의 기운이 사람의 운과 맞닿아 복을 붙들어준다고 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이로운 색상은 연한 초록과 밝은 노랑입니다. 초록은 싱그러운 풀과 나무의 생명력처럼 막힘없이 복이 들어오게 하고 모든 일에 소통과 건강함을 더해줍니다. 노랑은 햇살처럼 밝고 따스한 기운으로 행운과 작은 기쁨을 자주 불러와 물질적인 흐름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연초록빛의 옷이나 액세서리, 노랑빛이 감도는 손수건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고 마음이 번쩍 긍정으로 환해진 순간마다 그 색을 바라보며 자신의 바람을 세 번 마음속에 되뇌면 무속신앙에서는 이 마음의 소망이 하늘 윗분들의 힘을 빌려 꼭 응답된다고 믿어왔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을사년과 을유월이 함께하니 바람과 불, 그리고 쇠의 기운이 한데 어우러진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양띠가 가진 원래의 부드럽고 평화로운 힘에 이번 달은 좀 더 단단하고 명확한 기운이 더해집니다. 사주명리에서 말하는 오행의 조화 중 이 시기는 흙과 쇠, 바람이 순환하면서 서로를 북돋우는 때로 풀이합니다. 이 뜻은 내면의 생각이 실천으로 옮겨질 수 있는 힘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육십칠 년생 양띠는 그동안 묵묵히 쌓아둔 노력이 눈에 띄게 보상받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동안 정성을 들여온 일이나 금전적으로 신경 쓰던 부분에서 자연스러운 진전이 보이니 마음이 움직인 만큼 복이 붙는다는 무속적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 달입니다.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이달에는 관계의 순환이 크게 빛을 발하는 시기라는 데 있습니다. 즉 사람을 통해 복이 늘어나고 내가 남에게 베푼 호의나 작은 도움들이 두 배, 세 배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평소 세심하게 챙겼던 가족이나 친구, 동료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이 금전적으로도 행복으로도 이어지는 중요한 씨앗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덕이 쌓이면 그 덕이 돈으로 또 앞길의 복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마음을 내어 주변을 챙기고 묻혀있던 인연에게 연락을 하거나 잠시 소식이 뜸했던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이 좋고 뜻깊은 기회로 연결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억부, 조후라는 말이 있는데 억부는 강한 기운을 적당히 누르고 약한 기운을 도와주는 지혜를 뜻합니다. 이번 달 양띠는 자신의 능력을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주변과 어울리며 스스로를 다스릴 때 복이 훨씬 크게 나옵니다. 무속신앙적으로도 겸손한 자에게 복이 강하게 깃든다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조급하게 욕심내지 않고 나의 흐름을 믿고 지켜보는 마음가짐이 단단한 금전적 기회와 평안으로 연결됩니다. 또 이 시기에는 자주 산책하고 자연을 느끼면 마음이 맑아지고 조화로운 기운이 스스로를 돌보게 하여 실제로 건강과 금전의 흐름까지 이롭게 만듭니다. 결국 이달은 자신을 너무 재촉하지 않고 주변과 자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더욱 내면 뜻밖의 행운이 연이어 찾아오는 흐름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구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은 을사년과 을유월의 기운이 포근하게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무속의 눈으로 보면 이때의 하늘과 땅의 기운이 만물을 포용하는 에너지로 바뀌며 양띠에게는 부드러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명리학에서는 을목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는 부드러운 풀이나 작은 나무처럼 유연하게 성장하고 살아남는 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는 구월에는 내면의 여유와 순응의 미덕이 커집니다. 이 시기 건강운을 북돋우기 위해 추천하는 풍수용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푸른색 천이나 쿠션입니다. 푸른색은 목의 기운을 상징하여 몸과 마음에 새로운 활력이 들어오게 돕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과 신선함을 가져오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자그마한 물 분수나 수반을 곁에 두는 것입니다. 물은 항상 모든 생명을 키우는 기본이 되는데 구월의 기운과 서로 도우며 피로를 풀어주고 양띠분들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흙으로 만든 화분이나 돌 장식을 거실이나 사무실 자리에 놓아보는 것입니다. 흙의 에너지가 사방팔방의 기운을 조화롭게 풀고 건강의 뿌리를 더 강하게 다져주어 뜻밖의 불안이나 근심을 차단해줍니다. 구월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과의 정서적 유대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런 시기를 방합이라 부르는데, 방합은 서로 다른 여러 기운이 하나로 모여 강한 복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달 양띠는 평소보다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게 나오며 친구나 가족, 동료와 마음을 나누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도움을 주고받거나 건강에 대한 정보와 정성을 쉽게 얻을 수 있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또한 을유월의 은은하고 선한 기운이 기존에 답답하던 몸의 기세를 풀어주고 작은 소화 불량이나 근육의 뻐근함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무속적으로 말하는 용신의 힘, 즉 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보조 에너지가 커지는 달이기 때문에 그동안 몸이 작은 불편함이 있었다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주어진 기운을 잘 살리려면 내 몸의 신호에 민감해지고 가벼운 산책이나 충분한 휴식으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이 시기 특히 새벽이나 저녁에 신선한 바람을 맞으며 걷는 일은 몸에 막힌 기운을 뚫어주고 양띠의 본래 여유롭고 순한 성정이 다시 살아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이 가진 따뜻함과 부드러움을 잊지 않고 주변과 마음을 나누는 순간마다 몸도 한결 건강하고 밝아지는 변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이번 구월의 기운은 양띠 여러분께 순조롭고 풍요로운 건강의 복을 안겨줄 것입니다.